고지혈증은 다량의 지방이 혈관벽에 축적되어 염증을 만들고 심장혈관 질병을 발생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꾸준하게 운동을 하고 올바른 식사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지방으로 꽉 막혀있는 혈관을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딸기입니다. 딸기는 혈관 건강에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없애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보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해주고 항산화에 좋습니다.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리놀렌산이라는 불포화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혈관벽에 존재하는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예방합니다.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면 엘디엘이 되어 동맥 내벽의 자리를 잡아 염증을 만듭니다. 그리고 리놀렌산은 동맥벽의 두께가 커지고 단단해져 탄력을 잃는 질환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질환이 발생하면 혈관이 협소해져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심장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놀렌산은 혈당 지방을 줄이는 데에 좋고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어 혈관 벽이 늙는 것을 지연시켜줍니다. 그렇지만 견과류는 열량이 높기 때문에 일일 한 주먹 정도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양파입니다. 미국에서 진행한 한 연구에 의하면 하루하루 양파 이분의 일 쪽을 먹은 사람의 에이치디엘이 삼십 퍼센트 높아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유화 프로필알린이라는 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중성지방, 혈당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양파가 가지고 있는 퀘르세틴이라는 물질은 악성 종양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더불어 피가 정상적으로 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 혈관에 덩어리가 생성되는 것도 예방해줍니다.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매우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관 안의 기름을 신체 외부로 빼내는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은 커큐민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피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축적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이렇게 혈관 청소에 좋은 대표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꾸준하게 섭취하여 혈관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심장혈관 질환으로부터 안전하시길 바랍니다.